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풋고추입니다. 풋고추. 이번에 고추를 다른 작물 들어가기 위해서 싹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를 하면서 고추를 땄는데 고추가 아주 어, 크기가 <laughs> 좀 작은, 작은 고추입니다. 작은 고추.
근데 이런 걸 장아찌 하면 이런 게 맛있지.
네, 되게 연하고 아마 이렇게 되게 맛있어요, 이게.
응.
음. 우리도 이제, 어, 한 내일 정도, 아니, 한 이, 삼 일 후에 우리도 고추 장아찌 하는 거, 우리 거 아주, 어, 예전에 제가, 어, 유튜브 올린 거 진짜 막 조회수가 이백십육만인가 그러거든요. 엄청 많이 터진 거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그게 그만큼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보는 거 아니에요. 우리가 또 음식점을 했기 때문에 고추 장아찌 하는 거 이런 것도 잘 아주 간 조절을 잘 합니다. 그래서 삼 일 후에 고추 장아찌 만드는 법 해갖고 같이 올릴 테니까 총 열세 박스입니다. 열세 박스. 열세 박스 들어가지고 한 박스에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거든요. 십이 킬로그램, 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니까 어, 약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백오십 킬로그램니까 주문 단위는 이 킬로그램 단위로, 음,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그렇게 단위로 해서 고정 댓글에다가 주문서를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러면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단위로 해가지고 그렇게 뭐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이러면 우리가 이제 복잡해져요. 그래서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단위로 해서 주문하시면, 요건 뭐 제가 작년 보니까 이거 하니까 작년에는 많았었죠, 양이.
어, 그리고 작년에 생각보다 그리고 양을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시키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
작년에는 네, 양이 생각보다 많았었어요. 그리고 작년에는 고추가 굉장히 쌌었어요. 그 다음에 탄저병이 없어갖고 지금 이맘때쯤 고추가 굉장히 흔했어요. 그 바람에 작년에는 되게 저렴하게 했는데 올해는 지금 인터넷 찾아보니까 보통 뭐 육천 원, 오천오백 원 그 선이 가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지금 키로에 사천 원씩, 요게 이제 키로에 사천 원씩 해서 다, 제가 한번 이 킬로그램는 담아 볼게요. 이 킬로그램는. 이 킬로그램 담으면 한 어느 정도 나오는지. 이 킬로그램가
너, 너무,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.
자, 담아봐봐. 응, 일로, 일로 가져와.
이 킬로그램가 이만, 이만큼.
응.
단위로 해서 이 킬로그램, 요 이 킬로그램가 이만큼이에요. 예. 양이 생각보다 그래도 뭐 많은 편이에요.
어, 많네.
예, 많은 거 이 킬로그램에 이제 이 킬로그램면 킬로에 사천 원씩이니까 팔천 원에다가 어, 택배비 사천 원 별도 이렇게 해서 저희한테 이제 주시면 이제 고정 댓글에다 제가 해 놓을 거예요.
예.
그러면 그거 클릭해서 주문하시면 될 거예요. 이게 아마 백, 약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기 때문에 뭐 올리면 한 한두 시간 내에 아마 금방 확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지난해는 우리가 이게 거의 한 사십, 오십 박스 정도는 한 것 같아요, 이게. 왜냐면 우리 거도 있었고 다른 집 거도 우리가 같이 막 판매를 해줬기 때문에 작년에는 뭐 끝, 거의 끝에까지 이게 워낙 뭐 풋고추가 좋아가지고 되게 싱싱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올해는 지금 이제 탄저병 많이, 비가 많이 오고 탄저병이 많이 걸려가지고 이게 거의 뭐 이제 어떻게 보면 고추, 풋고추가 없다고 할까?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좀 올해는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, 우리도 이제 이 고추를 어제 이제 다 정리를 했어요. 노지 거 이제 조금 남은 건 놔두고 다 정리를 해서 거기에 이제 로타리를 치고 거름 뿌리고 해서
뭐 심을 건데?
시금치 심을 겁니다. 시금치가 이게 또 겨울 시금치 지금 정도 심어야만 어느 정도 자란 상태에서 겨울을 맞이해야 시금치가 아주 좋거든요. 그래서 너무 늦게 시금치를 심어도 이게 또 문제가 됩니다. 안 자라요. 그래서 시금치를 심고 겨울에 또 아주 저렴하게 어, 시금치를 갖다가 판매하는 걸로. 그리고 어, 어제 참깨가 어, 열다섯 박스 더 들어왔어요. 근데 요것을 보면 요거는 색깔도 되게 좋아요. 이뻐. 그래서 열다섯 박스, 그러니까 열다섯 박스니까 열다섯 말, 네, 열다섯 마리 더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것도 링크 이렇게 같이 걸어 놓을 테니까 두 번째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참깨도 뭐 열다섯 마리니까 금방 나가거든요. 요것도 그거 이제 나가면 이제 품절 그렇게 해 놓을 테니까 그거는 하여튼 풋고추는 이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이제 삭히는 방법 요거는 한 이, 삼 일 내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우리가, 우리가 하는 대로 하게 되면 비율이 진짜 딱 맞거든요. 이거는 진짜 어 우리 신봉사님께서 하셔도 이거는 진짜 맛있을 정도로, 네, 이건 딱 맞아요, 간이. 그러니까 요 하는 대로만 딱 해서 하게 되면 고추 장아찌 절대 실패 없이 진짜 간이 딱 맞는 맛있는 장아찌를 갖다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자, 골라요, 골라. <laughs> 예.
풋고추, 장아찌용 풋고추 아주 작은 것도 많습니다. 여기 다시 한번 보여줘야지. 예, 작은 거 왜 이렇게 작은 거 왔냐면 또 안 돼요. 예. 근데 이런 게 사실 먹기는 맛있어요, 이런 것들이. 예. 그러니까 작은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음, 좋겠습니다.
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